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알짜배기 그냥 뭐 싹싹 긁어서 혜택을 봐야죠. 지금 부동산 규제 완화가 다주택자들 중심으로 혜택을 주고 있는 건데 무주택자에게 주어지는 뭐 혜택도 빠짐없이 다 챙기셔야 하고요. 멍하게 있다가 다른 사람들 다 이득 보는데 나만 손해보는 장사 보면 안 되겠죠. 부동산은 무조건 속도입니다. 하반기 한번 보십시오. 지금 뭐 북치고 장구치고 온갖 부동산 부양을 위한 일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지만 7월 이후부터 급격한 지각 변동이 일어날 가능성 아주 높다는 얘기죠. 그러니 무조건 현금 탄알 잘 쟁여두시고 무조건 뭐 오늘이 제일 싸니까 집을 사라는 호객 분위기는 일단 잘 거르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국토부에서 아주 중요한 발표 하나를 했죠. 이런 건 뭐 또 언론에 잘 드러나지도 않아요. 지금 온통 서울 집값 매섭게 오를 거니까 빨리 사야 한다는 분위기가 뭐 파다해서 이런 알짜배기 같은 소식은 그냥 뒤로 밀리는 것 같은데 100만 명이 돌파가 됐다고 합니다. 아니 뭐길래 100만 명이 가입을 했다는 거지? 바로 청년 드림 청약통장. 이거 쏠쏠한 면이 많은 통장인데 올해 2월 21일에 출시가 돼서 사람들이 잘 몰라요. 일단 본인만 무주택자라면 주위의 가족이 뭐 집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아무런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해당되면 좋은 거고 본인이 해당되지 않고 가족이 해당되면 무조건 클릭하셔서 가입을 시키십시오. 소득 기준도 기존 3,600만 원에서 5천만 원으로 이번에 다시 상향 조정을 해서 혜택을 받는 파이가 상당히 더 넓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거의 3개월 만에 100만 명이 돌파를 하게 된 건데 아직도 이걸 잘 모르는 사람들이 태반이에요. 만 35세까지 가입이 가능하니까 청년이라는 말이 붙었다 해서 뭐 포기하면 안 됩니다. 일단 직업을 가진 사람이라면 그리고 무주택자라면 무조건 가입이 가능하고 결혼을 하지 않아야 한다는 조건 있습니다. 청년이라는 말이 붙었으니까. 일단 뭐 주위에 가족, 친척, 뭐 지인이 있다면 클릭하셔서 가입 무조건 시키십시오. 이번에 현역 병장도 직군에 포함을 시켜줘서 가입이 가능해졌는데요. 무엇보다도 지금 같은 고금리 시대에서는 뭐 1, 2%대 저금리 비행을 할 수 있는 틈새가 있죠. 구체적인 뭐 이자 혜택을 보면 3년간 매월 10만 원씩 저축하시면 사이드로 정부가 월 10만 원씩 추가로 적립을 시켜줘서 최종적으로 720만 원을 받아갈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대로 현금이 꽂히는 건데 거의 뭐 더블에 가까운 이자액을 받는 거죠. 게다가 차상위층 계층은 이자 혜택을 더 줘서 매월 10만 원씩 저축을 하면 30만 원을 정부가 쏴줘서 3년 뒤에는 1,440만 원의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이거 해야 돼 말아야 돼?
그런 문제가 아니죠. 이건 뭐 당장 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위에 해당되는 분이 있으면 바로바로 문자 보내든지 해서 가입시키는 것이 중요하죠. 게다가 이후에 집을 마련하는 것도 뉴홈이나 통합 공공임대에서는 우선 공급 대상자가 되고요. 게다가 대출 부분에서도 1.5% 최저 저리의 금리 혜택 볼 수가 있겠습니다. 1년간 가입을 해도 대체로 집값의 80% 정도를 대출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이게 그냥 빚노예가 되지 않을 수 있는 건 일단 뭐 저리라는 금리 높아버리면 말짱황인데 이게 가능할 수 있다는 건 새로운 틈새를 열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는 얘기죠. 이런 제도가 확실하게 눈에 띌 수 있도록 더욱 확대가 되어야 하는데, 지금 종부세 폐지나 양도세, 취득세 중과 폐지에 대한 논의만 진행 중에 있어서 기존 다주택자들만 뭐 논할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이 된다는 건 결국 부동산 자체의 기세를 어떻게 해서든 살려나가려는 분위기가 이어진다는 건데, 그도 그럴 것이 지금 대체로 집값이 전고점을 회복했다는 이상한 서라운드 분위기 뜨거워지는 건 이게 좀처럼 집값이 그렇게 신생아 대출 뿌렸는데 닭모이 쪼는 것처럼 대출을 뿌린 데만 살짝 거래가 살아나고 나머지는 뭐 몇몇 거래에서 나타난 포인트를 찍은 거래만 언급이 되고 있어서 전혀 실제적인 부동산 반등의 느낌이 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거 N월 위기설이라는 키워드, 현실적인 뭐 체감도가 점점 높아지는 가운데 금융당국에서도 7, 8월 위기설에 대해서 이게 확실하게 없을 거다라는 장담은 못하겠다라는 상당히 애매한 언급도 흘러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 되게 조금은 심각한 반응으로도 보이고 여전히 위기는 진행 중이라는 사실 역시도 PF 관련 문제들이 명확하게 해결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지지부진, 아마도 터질 곳은 그냥 터지게 놔두고 자체적인 정리 수순으로 들어가도록 놔두되 그냥 와르르 한꺼번에 도미노처럼 넘어갈 때 개입을 해서 브레이크를 잡겠다는 것으로 보이는데, 상당히 하반기 경제적인 분위기는 지금 부동산 시장에 으쌰으쌰하는 분위기와는 다른 결로 가고 있다는 걸 잘 들여다보셔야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청년 드림 통장 같이 일단 현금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소식보단 일단 30대가 다시 영끌을 시작했다는 소식으로 도배가 되고 있다는 점도 간과해서는 안 되죠. 이전에 뭐 집값이 폭등하기 전에도 영끌이 거의 뭐 집값을 타오르게 했던 땔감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집값이 미친 듯이 오르고 그냥 1차 폭격을 맞으면서 꼬꾸라지자마자 그렇게 땔감으로 활용했던 영끌들을 죄다 구석으로 몰아서 모든 사람의 뭇매를 또 맞게 했죠. 이거 전형적으로 집값을 제대로 띄우기 위해 활용했던 2, 3년 전의 분위기였는데 지금 그대로 시전이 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물론 대출 80%를 낼 수 있는 생애 최초 신생아 대출에 몰린 건 맞는데, 이게 지금 전제가 집값이 더 오른다는 일종의 무주택자들이 흔히 느낄 수 있는 가격에 대한 공포심리, 반대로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올라버리면 어쩌나 라는 심리를 확실하게 자극할 수 있거든. 그래서 너나 나나 집 보러 다니자, 이러다가 벼락거지 될라, 뭐 얼마든지 기가 막히게 매수 심리를 저격할 수 있는 심리 게임을 하고 있는 건데, 당장 금융당국자들은 7, 8월 경제위기설에 대해서 명확한 해법을 제시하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정말 위기가 올지 안 올지 답을 회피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향후 하반기 경제 상황이 아주 심각한 상황에 봉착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도 부인도 안 하고 있다는 분위기로 가고 있는데, 일례로 부동산 건설업 재무 건전성은 IMF 외환위기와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보다 더욱 악화가 되고 있다는 보고서도 속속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금융당국이 이렇다 할 장담을 못하고 있다는 것도 되게 불안하게 하는 요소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한국금융연구원에서 발표한 이 리포트의 핵심은 그러니까 부동산과 건설업 자체의 자금이 신용공급에 의지했다라는 사실이죠. 결국엔 자금이 돌아가는 게 실사로 현장에서의 사업 확대를 통한 자금 회전판이 돌아가지 못하고 그냥 사업성만 믿고 돈을 빌려주면서 그게 엎어지기 시작하면서 거의 뭐 막아내기 힘든 추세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는 건데, 지금까지 해결이 거의 불가능할 만큼 이젠 그냥 그렇게 자체적으로 폭발할 것만 기다리고 있는 금융당국의 입장이 분명해졌고, 뭐 가까스로 총선 전까지 떠받치고 있었던 방어벽이 이제 뭐 본격적으로 해제가 돼서 무너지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러니 지금 반대편에서 진행되는 부동산 집값 띄우기가 얼마나 위험천만한 아슬아슬한 외줄타기인 것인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그러니 하반기까지 잘 기다려 보셔야 되겠고요. 이렇게 젊은 사람들 매집 행렬에 제일 최전선에 그들을 세워버리고 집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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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뭐 주문 외우듯이 더 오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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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에라이 모르겠다 하고 그냥 덥석 잡아버리는 경우가 많다라는 건데, 아무리 결혼을 했더라도 30대는 여전히 청년이죠. 부동산 시장에 온갖 권모술수를 뚫어내기란 지나온 세월에 이 연륜이라는 창이 조금은 무디다 할 수가 있어요. 패기 있게 그냥 질러버리는 용기는 있겠지만 상황을 피해갈 수 있는 경험이 적은 나이기 때문에 괜시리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덜컥 집을, 그것도 80% 대출을 땡겨서 사버리게 되면 가뜩이나 지금 집값이 살짝 오르는 것 같은 착시 현상을 보이다가도 결국 이게 경제 지반이 와르르 무너지게 되면 다시는 회복할 수 없는 거품 붕괴 현상으로 가게 될 수도 있어서 상당 부분 치명타를 줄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이죠. 가뜩이나 이런 조짐을 보이는 곳이 바로 은행권 아닙니까? 지금 은행 연체율이 11년 만에 최고점을 찍었어요. 집을 사고 안 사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부채가 해결이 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만 봐도 지금 경제가 얼마든지 선순환이 되어서 잘 돌아간다면 빚이 많아도 이거 다 레버리지가 돼서 이후에 수익으로 돌아오잖아.
Deleveraging 쳐내면 되는 건데 이게 톱니바퀴가 걸려서 더 이상 돌아가질 않으면 그 순간부터 뭐 재앙이 되는 거죠. 자영업자들, 특히 내수경제의 가장 중심에 있는 톱니바퀴 아닙니까? 1분기 개인사업자 대출 연체율이 대폭 증가 추세에 있고 2021년 대비 3배로 껑충 뛰고 있다는 겁니다. 막말로 자기 집을 급매로 팔아도 빚 청산이 안 된다는 상황이 오고 있는데, 그러니 금융당국이 비상이 걸릴 수밖에 없는 거고, 매주 뭐 TF 회의를 해가면서 자영업자 살릴 방안을 모색해도 답이 없는 거라. 이렇게 지금 내수는 완전히 거의 수직으로 벽이 무너지듯이 와르르 붕괴되고 있는 수순으로 가고 있는데 위기설을 전면 부인할 수 있는 입장도 못 되는 거고, 정말 아득한 건 부동산 시장에만 핀 조명 딱 켜놓고 열심히 삽질들을 하고 있는 거 보면 이거 금을 캐기 위해서 땅을 파는 게 아니라 그대로 거기에 묻힐 수도 있는 무덤이 될 수 있겠다는 아찔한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사람들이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분위기에 휩쓸릴 만한 위기감, 그러니까 실제 직면하고 있는 경제적 위기감을 느끼게 해줘야 하는데 혹여 집값이 다시 올라서 집을 못 사면 어떻게 하나라는 이 가상에 존재하지 않는 위기감을 느끼게 하니까 자칫 헷갈리면 낭패 볼 수 있는 시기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조심조심 가셔야 할 때란 얘기예요. 이제 뭐 7, 8월로 다가오면서 정말 드라마틱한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겁니다. 그동안 잘 드러나지 않았던 일들이 사방에서 터지게 될 거고, 왜냐? 그동안 열심히 막았다는 거지. 근데 한계에 봉착, 인정도 부정도 못할 상황에 처하게 되면 그냥 넘어지게 놔둬야 하는 건데, 지금 대기업도 업황이 좋지 않아서 직원 수 줄이고, 특히 금융권은 뭐 좀 전에 말씀드린 수익률 저하, 일단 충당금 남한산성만큼 쌓아야 하니까 수익이 당연히 줄을 수밖에 없겠죠. 연체율, 기업 대출이 뭐 개인 대출에서 렉이 딱 걸려버리니까 방향을 튼 건데 이게 악재로 작용하고 있죠. 지금 대기업들 잘 돌아가던 것들이 지지부진, 삼성도 뭐 지금 정신을 못 차릴 정도인데 당연히 기업 대출 연체율이 수직으로 올라가게 되고, 국민, 신한, 하나은행 등등등 거의 뭐 비상 상황이라는 거 알아두셔야 되고요. 근데 뭐 은행이 부동산 대세의 시대가 왔으니 대출 창구 활짝 열어 제끼고 무한 수익률 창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웬 비상 상황? 지금 이렇게 은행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가만히 들여다볼 수 있다면 앞으로 한두 달 사이에 부동산 집값이 어떤 상황을 맞이하게 될 건지는 불을 보듯 뻔하다는 얘기입니다. 금요일 밤 칼퇴근하지 마세요 라는 이 말 한마디에 은행권이 얼마나 지금 수세에 몰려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그러니 지금 상황이 상당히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거. 엇박자도 이런 엇박자가 없었죠. 부동산 이외의 모든 경제지표와 금융권, 건설업 등등등 제반 경제지표가 초비상을 맞이하고 있다는 사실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터져도 아마 대형으로 터지게 될 겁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릭터죠. 혜택이 있다면 절대로 놓치지 말고 클릭하시라. 이건 뭐 빛의 속도로 본인이 해당되면 물론이고 주위에 해당되는 사람이 있다면 추천하시되, 이렇게 무주택자를 위한 혜택이 많이 나와야 하는데 다주택자들에 대한 세금 감면만 논의되는 것도 지금 부동산 상황이 심각하다는 걸 반증해주고 있는 거죠. 금융권의 절대적인 위기, 시중은행의 반응을 한번 보세요. 초비상 걸렸죠. 한두 달 상간에 정말 예상치 못한 일들이 줄줄이 터져 나올 가능성 아주 높겠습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